따자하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HSK 명가 리우 에이치에스케이입니다. 리우 에이치에스케이는 지금 ybm 종로센터에서 강의 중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시나공 오 급 듣기 받아쓰기 교재가 없어도 되니까 어, 교재 있으면 좋아요. 시나공 오 급 책 진짜 좋습니다. 아, 꼭 여러분들 같이 어, 공부하시면 되겠어요. 알겠죠? 어, 그래서 백팔십에서 이백오십 점까지는 시나공 오 급 교재, 지금 있는 교재가 충분히 요즘 난이도 다 반영해서 나옵니다. 이백육십 점 이상? 어, 그거는 뭐 이제 더 문제도 더 풀어보고 해야 되겠지만 시나공책 한 권만 달달달 씹어 먹으면 백팔십에서 이백오십 점까지는 전혀 문제 없으니까 여러분들 시나공 오 급 책을 달달달 달달달. 자, 그러면 이제 받아쓰기 한번 해볼 건데, 우리가 이제 궁극적으로 어 이제 문제를 풀 때는 이제 선택지에 집중하면서 내가 못 알아들어도 답을 찍을 수 있는 문제들이 꽤 있죠. 그렇지만 궁극적으로 대화형은 대화형만큼은 최고의 회화 교재고 오 급 필수 단어 위주로 나오고 일상적인 대화니까 내가 많이 알아듣고 가야 됩니다. 시험장에 가기 전에 거의 알아듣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최고 회화 교재고 외워가지고 중국 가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어, 쭉 먼저 들어보고 여러분들의 하나 한 문장씩 우리 듣기 연습해 볼게요. 자, 가봅니다. 남녀 한마디 대화죠. 자, 회화 교재라고 생각하시고 들어봅니다. 음.
听说你去健身房报名了。
对，最近腰部特别不舒服，教练建议我加强腰部肌肉的锻炼。
자, 간단한데 어때요? 여러분들 내용 알아들으십니까? 일단은 오 급 단어 좀 잡히죠. 健身房이라든가 뭐 教练建议 이런 단어들, 이런 단어들이 肌肉 이런 단어들이 좀 잡혀야 되는데 가보겠습니다. 자, 앞에 화면만 보시면 돼요.
听说你去健身房报名了。听说你去健身房报名了。
뭐라고 그러죠? 듣고 따라해봐요. 听说你去健身房报名了. 자, 일단 여러분들 听说가 참 많이 들립니다. 듣기로는 듣자 하니. 그래서 听说 뒤에는 뭐예요? 다시 하나의 문장, 주어수가 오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听说를 빨리 버려야 돼요. 근데 听说를 기억하려다 보면 뒤에 게 생각이 안 나. 听说你去 하는 거 다 듣고 나면 해봐요. 그러면 听说만 머릿속에 남아있는 거지, 인상이. 뒤에 게 중요한데 쓸데기 없이. 그래서 听说를 듣자마자 버려라. 무게중심을 가지고 들어야 되는데 听说 뒤에 있는 내용이 중요하니까 그쪽만 집중적으로 들어요.
听说你去健身房报名了。
예, 听说你去健身房报名了. 야, 듣자니까 你去健身房 일단 이 健身房이라는 오 급 비슷한 알아야 됩니다. 健身房에 가서 모르면 去健身房 어디 가서 报名了. 예, 등록을 했다며 이거죠. 어, 듣자니까 너 어, 어디 가서 등록했다며 그 어디가 돼요? 健身房 단어 만들어집니까? 예, 健身房 네, 쳐야죠. 음.
听说 듣자 하니 그리고 하나의 문장 와요. 你去健身房 뭐예요? 음, 아는 사람들은 알을 것이고 모르시는 분들은 좀 어렵죠. 健身이 몸을 건강하게 한다. 헬스죠. 헬스. 그 다음에 房 그래서 헬스장입니다. 해볼까요? 健身房 그 去什么地方做什么事情 이렇게 가죠. 去健身房报名了. 어, 등록을 하다 报名 그죠? 어, 어. 听说你去健身房报名了. 읽어볼까요? 시작. 听说你去健身房报名了. 예. 듣자니까 너 그 헬스장 가서 등록했다며? 그랬더니 对 그래 맞아 对 예.
对。
뭐 이런 건 간단하고 그 다음 들어볼게요.
最近腰部特别不舒服。最近腰部特别不舒服。
자, 여러분들은 뭐만 들으면 돼요? 어, 特别不舒服만 들어도 돼요. 腰部가 뭔지 모르죠? 그러면은 그냥 버려야 돼. 들으면서는 자꾸 되새김질 하지 마요. 그 뭐지 뭐지 하는 순간 다 계속 읽고 있는데. 그래서 어, 평소에 이제 받아쓰기하고 이럴 때는 그 단어를 유추하는 훈련을 하는 거고, 실제 시험에서는 들으려 하지 말라고 그랬죠. 그래서 腰部腰部腰部特别舒服特别不舒服 뭔가 매우 불편해. 그러면 腰部는 몸의 어떤 부분이겠죠. 그걸 잡아내야 돼요. 腰部 뭐 腰部 막 이런 내가 외웠다고 막 접속사 그냥 앞뒤 생각 안 해. 그냥 응? 그냥 접속사 腰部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이게 왜 나옵니까 여기서? 그러면 안 된다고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기서 腰部는 몸의 신체와 관련이 있으니까 腰部 허리 부분, 腰가 허리죠. 그래서 腰部特别不舒服 아 最近이 먼저 있었죠. 最近 최근에 말이야. 어? 최근에 腰部特别不舒服. 오케이? 예. 읽어볼까요? 最近腰部特别不舒服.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앞뒤 문맥 안 잡고 그냥 腰部 내가 외운 단어 하나 그가 성조도 틀린데 그냥 성조로 구분할 수 없잖아요. 腰部腰部 하고 어떻게 구분합니까? 그냥 腰部 이렇게 들어가야죠.
最近腰部特别不舒服。
예, 읽어봐요. 最近腰部特别不舒服.腰部特别不舒服. 아, 요즘 허리가 허리 부분 허리가 매우 불편해서
教练建议我加强腰部肌肉的锻炼。教练建议我加强腰部肌肉的锻炼。
그 성우의 숨결을 느껴주시고 성우가 어디서 살짝 끊어있는지도 봐야 되겠죠. 教练建议我 하고 살짝 끊었습니다. 教练建议我加强腰部肌肉的锻炼 이렇게 들어갔죠. 일단은 教练建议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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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建议라는 이 suggest 이 단어 제안하다 이 단어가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어. 教练建议我 여기서 끊어줘야 돼요. 일단 教练 코치 감독이죠. 우리가 이제 운동의 감독, 우리나라는 감독과 코치가 따로 쓰는데 사실 教练이 English coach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독이라고 하는데 코치님 코치라고 보죠. 헬스 코치니까. 자, 教练建议我 어. 建议我 여기서 끊어 읽어요. 建议는 뒤에 다시 주어 동사 오거든요. 겸허문 구조라고 하죠. 근데 이제 끊어 읽기는 이렇게 이 두 번째 주어 목적어를 겸하니까 여기서 끊어요 보통. 어, 教练建议我 이렇게 教练建议我 그 다음에 做什么事情 이 구조에 익숙해지라고요. 구조에 익숙해지라. 에, 教练建议我 뭐 하라고 뭐 하라고 제안했습니까? 加强腰部肌肉的锻炼。加强단어 잡힙니까? 加强 강화해라. 어? 어. 腰部肌肉的锻炼. 자, 이게 이제 넘어가니까 화면이 바뀌니까 줄 바꿔서 어, 锻炼加强锻炼 해볼까요? 加强锻炼 그러니까 훈련. 이 훈련이라는 게 이제 보통 헬스 같은 거를 여러분들锻炼 한다고 그래요.锻炼 알겠죠? 운동한다고 안 하고锻炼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教练建议我加强腰部肌肉的锻炼。加强锻炼 어, 운동을 강화해라. 어떤 운동? 腰部肌肉的锻炼. 허리 근육, 허리 부분의 근육이죠. 腰部肌肉的锻炼 이렇게 여러분들이 잡아주시면 됩니다. 建议가 너무 많이 나와요. 이 문장은 통으로 정말 달달달달 외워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뭐 친구들한테 리우 선생님 수업을 추천한다. 그럼 뭐라고 해야 돼요? 我建议你 예, English처럼 야, 우리는 그러잖아요. 야, 리우 선생님 수업 한번 들어봐. 어? 你听一听刘老师的课 이게 이제 한국식 표현이죠. 근데 이제 중국인들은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니야. 어, 你听一听刘老师的课 해도 돼. 근데 좀 더 멋있게 중국식으로 표현하려면 영어처럼 I suggest you를 써줍니다. 그래서 我建议你 하고 끊어요. 我建议你听刘老师的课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열심히 전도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 어떻게 들어가냐? 教练建议我教练建议我 예, 이 단어 어, 예, 教练 사성 사성입니다. 코치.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이제 단어는 개인적으로 좀 공부하세요. 예, 사진 찾아가면서 教练建议我 여기 살짝 끊고 加强腰部肌肉的锻炼腰部肌肉的锻炼 예, 이 허리 부분 근육의 단련 운동을 강화하라고 제안해줬다. 이렇게 들어가네요. 자, 어, 다시 한번 전체 보면요. 听说你去健身房报名了. 음, 일단 健身房 이 단어 어, 필수 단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去什么地方做什么事情이죠. 이게 이제 이 뭐냐면 이 연동문에서 去什么地方做什么事情에서 了는 문장 끝에 쓰면 이제 어기에 了라고 하죠. 그래서 등록하러 갔다라고 하는 게 좋겠네요. 听说你去健身房报名了. 예. 야, 너 헬스장에 등록하러 갔다며? 그죠? 你去健身房报名了. 그랬더니 어, 对对对 그래 맞아. 最近腰部特别不舒服. 아, 요즘 최근에 응? 허리 부분이 매우, 이 特别는 여기서 어, 매우라는 정도부사로 쓰인 거죠. 不舒服. 아, 매우 불편해서 어, 教练建议我 여기 살짝 끊으러 읽으라고 그랬죠. 원래는 이제 주어 동사 플러스 다시 겸어문이에요. 어, 내가 강화하는 거죠. 허리 부분, 허리 근육의 에, 단련, 운동을 강화하는 건데 끊어읽기는 여기서 끊어 읽는다. 여기서 教练建议我加强腰部肌肉的锻炼. 이 문장은 이제 어법에서는 겸어문이라고 하는데 굳이 막 그런 겸어문 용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입으로 익혀버리면 돼. 教练은 어, 사성 사성 教练 해볼까요? 教练 예, 教练 코치 많이 나오죠. 오급 단어의 建议 이 단어도 마찬가지죠.
음, 음. 建议 제안하다. 加强腰部肌肉的锻炼. 肌肉도 여러분들 이게 사람의 신체 기관에는 腰도 그렇고 달월자 이게 뭐예요? 고기 육자죠. 고기 육자. 이 달월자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살이란 뜻이죠. 살. 우리 인체 기관에 腰라든가 여기 肌肉도 肌 전부 다 이렇게 달월자 들어가 있습니다. 加强腰部肌肉的锻炼. 어, 이 문장 읽어볼게요. 아, 시작. 教练建议我加强腰部肌肉的锻炼. 이런 식으로. 이 문장 정말 많이 나옵니다. 建议 문장. 오늘의 핵심 문장 달달달달 입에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쓰기 일부분에 또 비슷하게 많이 나왔거든요. 그 다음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복습 철저히 계속 반복해서 이해하는 건 안 돼. 자꾸. 아니면은 어, 들었던 이 강의를 다시 내일 또 듣고 모레 듣고 한 오 일 동안 들어야 돼요. 짧게 짧게 굵게. 내가 지금 바로 복습을 하기 싫으면 계속 반복해서 강의를 들어줘야 돼요. 자, 여러분들 우리는 또 다음 시간 여러분들의 귀를 팍팍 열어주는 듣기 받아쓰기 시간에 뵙겠습니다. 再见!